수능 영어 듣기 풀이 비법 정리 시간입니다. 자, 오늘은 모의고사와 수능의 일 번부터 십칠 번까지 듣기 문제를 각 유형별로 어떻게 가장 쉽게 푸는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가장 기본적으로 이 수능 듣기 문제는 어떤 문제는 앞부분을 잘 들어야 되고 또 어떤 문제는 뒷부분을 잘 들어야 되는데 여러분들 그게 뭔지 아십니까? 자, 선생님하고 싹 정리를 해보도록 합시다. 자, 일 번 갑시다. 일 번, 이 번. 요게 쉽지만 어려운 문제입니다. 어, 일 번, 이 번은 남녀남 빈칸, 짧은 대화 유형인데 남자가 말하고 여자가 말하고 남자가 말하고 그 다음 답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. 이게 자, 일 번. 단 일 초도 이 일 번 들을 때는 딴 생각하지 말자 말입니다. 왜냐면 뒤에 다른 유형에서는 어, 뭐 일 분, 일 초, 이 초 뭐 잠시 빗나가도 되는데 딴 생각해도 되는데 이 유형에서는 금방 지나가기 때문에 일, 단 일 초도 딴 생각하지 말고 집중해야 되는 겁니다. 오케이? 두 번째, A, B, A, A, B, A, B 지금 들었는데 A, B를 들었는데 정작 이 문제가 어려운 이유가 답지예요. 답지가 다 영어로 되어 있으니까 미리 봐두는 겁니다. 미리 주요한 부분을 동그라미 쳐놓거나 옆에 한글로 좀 적어놓거나 오케이. 미리 시간을 내서 시간을 쪼개서 남는 시간에 옆에 적어 놓으면 편하다는 이야기입니다. 자, 제일 중요한 거. 자, 한번 마지막 문장에서 사분의 삼 다 전체를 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. A가 나오고 B가 말하고 또 A가 말합니다. 그러면 이제 그 다음 문장을 찾아야 되는데 이 지문을 다음 하는 말을 잘 찾기 위해서는 과연 이 A, B, A를 다 들어야 될지 아니면 마지막 문, 마지막 세 번째 대화만 잘 들어야 될지. 자, 선생님 연구를 해보니까 요 일 번, 이 번 유형은 세 번째 나오는 요 대사만 정확히, 요 대사를 정확히 듣고 답을 찾을 수 있는 게 한 칠십 퍼센트 되더라 이 말입니다. A, B까지 다 배경 설명까지 들어, 들어서 해야 되는 게 한 이십 퍼센트, 삼십 퍼센트. 오케이. 그러니까 결국은 A, B, A, B 나오는데 세 번째 대화가 제일 중요하단 말이죠. 세 번째 하는 요 대사 순수를 내서도 정확히 들어라 이 말입니다. 요 부분이 잘 들으면 답을 찾을 수 있는 게 칠십 퍼센트더라. 오케이. 넘어갑시다. 삼 번 목적 찾기 유형은 앞부분입니다. 목적 찾기 유형은 앞부분을 잘 들어라. 봅시다. 두 번째 또는 세 번째 문장의 주제가 목적이 나온다. 적어도 중반부 이상의 답이 나온다는 이야기입니다. 그 다음 목적을 후반부에 가서 목적이 한 번 더 나오니까 초반부에 놓쳤다고 해서 당황하지 말고 뒷부분에 주제가 다시 한번 반복이 되니까 한 번 더 들어주어라 하는 이야기.
주로 목적은 알리는 거, 주의하는, 주의 주는 거, 부탁하는 거, 판매하는 거, 이런 것들이 나온다 이 말입니다. 목적 찾기 유형은 들려지는 부분의 앞부분 잘 들어라 이 말입니다. 사 번 의견 유형도, 의견 유형은 뒷부분입니다. 뒷부분. 의견 유형은 뒷부분을 잘 들어야 됩니다. 앞부분에 주제, 주장, 뭐 뭐 해야 된다 말이 나오지만 뒷부분에 가서 결정적으로 의견이 나오더라. 의견 나오는 신호들은 이런 것들이 있더라 이 말입니다. 알아놓으시고. 자, 오 번 갑시다. 두 사람 관계 유형은 이거는, 어, 앞부분에서 오십 퍼센트를 잡아야 되는, 무슨 말이냐면 앞부분에서 한 사람에 대한 간접적인 힌트는 준다는 얘기입니다. 오케이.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주지 않지만 앞부분에서, 어, 간접적으로 힌트를 주니까 한 사람 정도는 앞부분에서 꼭 잡자라는 이야기입니다. 자, 이거 중요한 거 사실 이 유형에서 어떤 직업이나 호칭, 직접적으로 언급된 건 답이 아니다는 이야기입니다. 뭐 닥터 뭐 나왔습니다. 정답지에 닥터 아닙니다. 오케이, 우리 낚는 겁니다. 무슨 말인가 봅시다. 교장 선생님, principal. 교장 선생님이 자동차 딜러에 가서 자동차를 사러 가셨는데 이 교장 선생님 principal이 정확히 들립니다. 들리는 부분에 어 principal 교장 선생님인데 내 안다고 해서 principal을 찍으면 틀린다 이 말입니다. 대화의 목적 속에서 등장인물을 찾아야 된다 이 말이에요. 교장 선생님이 자동차 사러 가셨다는 말은 교장생, 교장쌤으로 갖는 게 아니라 고객으로 갖는 거죠. 그래서 교장쌤이 아니라 고객이 답이 되는 거예요. 오케이. 직접적으로 잘 들리는 거 오히려 우리 학생들을 낚으려고 닥터 또는 teacher 이렇게 들리게 명확하게 들리게 나오거든요. 그거 답 아닙니다. 목적 속에서 관계를 파악해야 된다라는 말입니다. 자, 쭉 두 사람과의 관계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. 육 번 그림 문제. 이건 쉽습니다. 다 맞춥니다. 그죠? 그림 문제는 자, 연필 끝 일 번이 뭐냐면 연필 끝을 일 번에 갖다 넣으세요. 일 번 정밀히 듣고 이 번 듣고 삼 번, 사 번, 오 번. 왜냐하면 들려지는 순서와 이 일, 이, 삼, 사, 오 의 순서가 똑같습니다. 오케이? 그러니까 일 번부터 순서대로 따라가면 되는 거예요. 일 번부터 이 번, 삼 번, 사 번 따라가면 되는 겁니다. 오케이? 자, 출제 유형은 위치, 모양. 자, 모양 뒤에 다 나-, 나옵니다. 그죠? Rectangular. 자, 직사각형인지 triangular, 삼, 삼각형인지 쭉쭉 나옵니다. 자, 모양, 유무 개수. 자, 찍기입니다. 찍기. 자, 딱 들었을 때 모, 몰랐다, 모르겠다. 잠시 딴 생각에서 놓쳤다. 찍을 때는 거의 다 사 번과 오 번에 찍어라 이 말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 반드시 정밀 청취를 단어 하나입니다. 정밀 청취를 해야 됩니다. 단어 하나 때문에 이 점이 왔다 갔다 할 수 있습니다. 무슨 말이냐면 지금 여기 나무가 있고 야자수 나무가 있고 모래성, Sand castle, 모래성이 요 나무 밑에 있죠. Under입니다. Under. 오케이. Beside 옆에 아닙니다. 또 요 책이 요 mat 또는 rug 위에 위에 있지. On입니다. On. Beside 아닙니다. 강아지가 지금 자고 있는데 어, 이 책 옆에서 이런 식으로 어, 정밀 청취 단어 한 개를 정확히 봐야 됩니다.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 이렇게 딱 짚어서 따라가면 됩니다. 그림 유형에 자주 나오는 표현들 다 적어 놓았습니다. 한번 찾아보세요. 꼭 알아두십시오. 자, 칠 번 갑시다. 할 일 찾기. 할 일 찾기는 무조건 뒤입니다. 뒤는 뒤인데 이 무조건 뒤입니다. 오케이? 무조건 뒤를 잘 들으라. 앞에 A, B, A, B, A, B 한 다섯 번 나옵니다. 남자, 여자, 남자, 여자, 남자, 여자 한 다섯 번쯤 나올 때까지는 사실 무의미한 거예요. 들을 필요 없는 거예요. 오케이? 다섯 번 정도 중간 이하 다섯 번 정도 나오면 나머지 부분에 이 부분을 잘 들어야 됩니다. 앞부분은 전반적인 상황이고 사실 들을 필요도 없고 하단부 뒷부분에 뒷부분이란 말은 한 다섯 번 정도 나오고 A, B 대화가 다섯 번 정도 나오고 여섯 번째 남녀, 일곱 번째 남녀 이 정도에서 가면 신경 바짝 써서 들으면 됩니다. 오케이? 요 자기 할 일 앞에서 요런 것들이 나오고 그 다음에 could you 뭐뭐뭐 can you 요렇게 나오면 할 일 부탁할 일의 힌트란 이야기입니다. 할 일 찾기는 뒤를 자 무조건 뒤를 들으라 이 말입니다. 이유 찾기. 이유 찾기도 무조건 뒤입니다. 무조건 뒷부분을 잘 들어야 됩니다. 오케이? 하, 하단부 팔십 퍼센트 답이다. 왜 이런 것들 뒤에 나오고. 자, 근데 이게 중요한 게 한 뒷부분에 가는데 한 이쯤 요게 정확한 이유가 나오는데 이유 앞부분에서 항상 함정을 파넣어요. 뭔가 뭐뭐 때문에 못한다라는데 그 다음에서 요 문제가 해결됩니다. 오케이? 해결되면 진짜 이유는 이거, 이게 되겠죠. 오케이? 앞부분에서 진짜 이유, 앞부분에서 함정이 있을 수 있다. 여기 낚이지 말자. 구 번 계산 문제 유형 공부해 봅시다.